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7일 연중 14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26절인데 오늘은 두 사람에 대한 치유와 또 소생 이야기이죠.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께 절하면서 제 딸이 방금 죽었다고 하면서 아이의 손을 얹으시면 살아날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서 제자들과 함께 따라나셨죠. 가는 도중에 12해 동안 혈우증을 앓는 여자가, 그러니까 부인과 병이죠. 예수님 뒤로 다가가서 그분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댔고 속으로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받겠지 하고 생각한 겁니다. 예수님은 돌아서서 여자에게 보고 이르셨어요. 딸아, 용기를 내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로 그때에 그 부인은 구원받았다고 오늘 마태복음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죠. 그러면서 사람들은 소란을 피웠어요. 물러들 가라. 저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하였죠. 그런 예수님을 비웃었습니다. 군중이 쫓겨난 뒤에 예수님께서 안으로 들어가셔서 소녀 손을 잡으시고 그러자 소녀가 일어났죠. 오늘 이 복음 말씀을 통해서 저는 첫 번째 이제 혈우병을 앓는 여인은 부인과 병이었고요. 옷자락에 손을 대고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구원받겠지 하는 그런 생각으로만 했는데 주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혈우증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그 여인을 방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영혼 돌봄에서 나를 방해하는 병이라든가 또 나쁜 생각이라든가 또 더러운 영에 의해서 공격당한다거나 할 때 처음에는 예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세례받을 때처럼 영적인 방어, 그건 끊어버리는 거잖아요. 코로나가 왔을 때 우리가 안 맞는 것처럼 방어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영적인 저항을 해야 되는데 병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저항할 수 없어서 내 안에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저항을 해서 나가게 해야 되는 거죠. 영적 저항, 이것은 바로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오늘 이 12해 동안 부인과 병을 앓는 이 여인이 믿음으로 그분의 옷자락에 술에 손을 대면 구원받겠지 하는 그 믿음으로 했는데 주님께서 즉시 용기를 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러자 구원받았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반대는요, 최고 나쁜 게 불신인 거예요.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매사에 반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의심이죠. 이 여인도 손을 대면은 구원될까 안 될까 의심하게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 부정적인 생각이 날 때에는 요즘에 내면 소통이라고 해서 어느 교수님께서도 계속 강조를 하고 그 부분을 굉장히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 용서라든가 연민이라든가 그리고 받아들임, 수용이라든가 감사라든가 존중이라든가 배려라든가 이런 모든 이 요소들이 사실은 우리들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저항해서 사라지게 하는 소통의 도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당연히. 그리고 많은 예를 들어서 철학자들이라든가 많은 위대한 고통을 겪고 성장한 사람들은 다 이것을 다 체험한 겁니다. 그런 점에서 믿음의 가장 저급 단계에는 불신, 바리사이 같은 사람들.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무조건. 그 다음에 의심하는 사람들. 믿긴 믿지만 막 흔들리는 거예요. 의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겁내는 사람들. 그거는 예수님께서 용기를 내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하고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시면서 겁내는 거, 두려워하는 거, 불안해하는 거, 놀래는 거 다 이쪽 부분이에요. 믿음을 강하게, 믿음을 든든하게 하면 되는 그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영혼 돌봄입니다. 이 영혼 돌봄. 계속해서 이 영혼 돌봄, 저는 기회가 되면은 이제 본당 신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강의 요청이 와서 본당에 충실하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가서 이제 식별과 성찰, 이 영혼 돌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점에서 우리 가톨릭 책방 교우 여러분들과 우리 태안본당, 시드니 본당 교우분들은 <clears throat> 제가 5년째 매일 복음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영혼 돌봄이고 마땅한 예수님의 사목이라는 거죠. 저도 예수님의 사목을 이제 성전도 완성을 하면서 9월까지 성전이 완성되면서 10월에 축복식 하고 시작을 해볼까 하는 거죠, 여러분들. 다른 게 아니라 복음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을 하는 것이 마땅한 복음의 사목의 계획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한 가지는 오늘 이 회당장의 딸 죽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물러들 가라. 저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죠? 잠을 자고 있는 것이다. 죽은 것이 아니다. 네. 손을 잡고 일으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의 이제 제가 어저께 우리 가톨릭 교리에서도 말씀드린 종말에 대한 거, 죽음에 대한 거거든요. 우리 사도신경에 보면 말미에 용서를 구하면서 그 다음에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통공을 믿고 영원히 삶을 믿나이다 하는 차원에서 죄를 씻어주는 죄의 용서와 죽은 이들의 부활을 얘기하는 부활신앙과 또 내세의 삶을 고백하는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하는 사도신경의 마지막 이 종말론 부분인데요. 이 종말론 부분은요, 사말이라고 하는 것을 전통적으로 얘기하고, 사말, 마지막 네 가지 사건이 뭐냐? 죽음이고요. 죽은 다음에는 심판받는다는 거고요. 심판받으면 천국이냐 지옥이냐, 이 네 가지가 사말이에요. 연옥은 천국으로 가는 정화작용이에요. 불로 심판받는 게 아니고 참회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느님에 의해서 우리의 전구를, 우리의 대사를 통해서 연옥이라는 것은 정화 장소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연옥이라고 하는 이 부분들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철저하게 불길이 아닌 하느님과 마주하기 직전의 정화 과정이 연옥이에요. 그리고 불의 정화, 하느님, 오직 하느님의 은총에 쳐서 하느님의 은총으로 정화되는 곳이에요. 참회하는 곳이 아니에요. 참회는 여기서 해야 됩니다. 지상에서 참회하지 않으면요, 안 돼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 라자로가 정말 고통받고 있는데 그 부자는 그걸 보면서 무관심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죽어서 보니까 참회해가지고 다시 보내주세요. 안 된다는 겁니다. 참회는요, 이 지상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죽음에 대한 것만 말씀을 드리면, 죽음은 그리스도교에 있어서 죽음이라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움이고 완성을 향해 나가는 삶의 완성의 문이라는 것이죠. 이거 바로 통공 개념이기도 하고요. 완성은 하느님과 함께 머무는 것이 완성이잖아요.
따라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끝장나는 게 아니라 새로움이고 완성이라는 차원에서 하느님을 직접 만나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주님과 함께 머무는 시간을 얘기하는 것이고 은총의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성인들의 통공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라는 거죠. 따라서 죽음이라는 것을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차원으로 은총의 죽음을 이해하고 죽음을 더 차디찬 곳으로 떨어지는 외로움과 두려움이 아닌 거예요. 죽음이 죽은 자들의 세상으로 간다 한다면 저승에는요, 저승에도 그 문틈에 빛이 스며든다는 희망을 품고 있는 것이 죽음이거든요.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인생을 살면서 지치고 힘들어도 빛은 우리를 비추기 때문에 바로 그런 점에서 그 빛을 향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죽음은 몸과 영혼의 분리라고 그리스도가 얘기하지만 이것은 영적 측면의 생명의 원리가 새로운 관계를 맺는 그러한 새로운 관계의 완성을 얘기하는, 죽음은요, 몸과 영혼의 분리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영적인 측면 생명의 원리를 얘기하는 것이고 다른 일부의 어떤 물질적인 것이 아니지만 영적인 측면과의 새로운 관계를 맺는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이죠. 몸과 영혼의 분리로 보지만 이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부활이야말로 그런 것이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행복합니다. 어린이는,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 이렇게 세웠죠. 감사합니다.